오사카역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아카시역에서. 오늘 세상에 저기 <laughs> 지하철 그 충전 카드를 잊어버려가지고 화장실에서. 어머나 세상에. 그래가지고 방송도 중단하고 지금 일단 오사카로 달려왔습니다. 전부 다 해서 한 이만 원 그냥 잊어버렸어요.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충전 카드 오백 원, 오천 원 하고 <laughs> 천오백 원 정도? 이만 원. 어쩔 수 없지요. 잊어버려야죠. 큰 돈은 아니니까. 빠졌어요. 그냥 화장실에서 쏙 빠져버렸어요. 뒷주머니에다 넣었다가. 자, 한번 여기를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어요. 오사카역. 오, 엄청 크네, 여기서 보니까. 저 위에 건물하고. 그죠? 자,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쭉 보면서 가겠습니다. 안 잊어버리도록 잘 정신 챙기고 가야지. 뭐 촬영한다 그러면은 정신이 없어. 다 잊어버려요. 예, 여기 쭉 가면서. 예. 라이브로 할 경황이 없습니다, 지금. 예. 어찌됐든 간에 분실했기 때문에 기분이 착잡합니다요. 자, 여기 한번 구경해 드릴게요. 자, 이쪽 보세요. 밖에 나가면 다음에 저기 오사카 여기 한번요. 예, 촬영할게요. 한번 실방송 할게요. 오늘 잠깐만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고. 어우, 춥네. 쌀쌀하네. 여기는 뭐 액세서리, 화장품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예. 많습니다. 볼거리가. 옷도 있고. 이제 춥다고 벌써 마후라가 나왔네. 아, 세상에. 마후라 나가고 뭐 모자 나오고. 모자가 많은데 겨울 모자 이쁜 거 하나 사야 했는데. 아, 요거 이쁘다. 베레모식. 네, 베레모 하나 살라고요. 잊어버렸어요. 맨날 뭘 잊어버려요. 아유, 진짜로. 길을 뺏겨서 그래, 길을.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요. 여기 보면은 여기 뒤에가 이렇게 쭉 이렇게 돼 있어요. 쭉 전국에 다 가는 저기 그 신간센이 있고요. 오사카 여기는 엄청 큽니다. 남바보다도 엄청 커요. 예. 동경 같아요. 엄청 커요. 예. 이제 콤비니도 있고. 이제 저 위로 또 가볼까요? 이쪽은 뭐 별 볼 일 없네. 아휴. 시간 내서 한번 이렇게 또, 예, 실방을 누가 해달라고 했는데, 예, 우리 <laughs> 찐 친구가 해달라고 했는데, 어, 날씨가 쌀쌀하다. 예, 제가 가는 쪽은 요거 일 번, 예, 일 번 코너. 아이고, 추워라. 우아기 또 끊어야겠네. 집어넣으면 또 저기 하고. 요거 내려가면서 또 촬-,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예. 맨날 뭘 잊어버려요, 요즘에. 아이고. 전기요금을 또 내고서도 영수증을 받았는지 그것도 까먹고 앉아있고.
깜빡 까마귀가 어딜 갔다 왔는지 맨날 잊어버리고. 자, 갑니다. 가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오늘은 잊어버린 거 다 없이 다 챙겼습니다. 완벽하게. 정신을 똑바로 챙기며 가봅니다. 아이고, 문 닫혔네. <laughs> 한 박자 늦었어. 예. 자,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생겼어요. 내려오면 이렇게. 아, 공항 가는 저기래요. 흔들리니까 여기서 한 바퀴 이렇게 돌지. 몇 시에 오나 보라.
じゅうよじはっぷん発、関空紀州路快 速関西空港和歌山行きはいちばん乗り場から発車します。
찍다 보면 또 잊어버려. 아우, 추워. 여기도 벌써 이제 춥네. 어, 두 시 팔 분에 온대요.
電車は は ち両で到着します。
지금 몇 시야? 어, 올 때 됐네.
関西空 港行きは 足元。
요거, 요거. 공항 가는 거 요거 타면은 우리 집에 가기, 가는 길이에요. 요거, 요거. 지금 온다 그랬죠?
まも なくいちばん乗り場にじゅうよじはっぷん発、関空紀州路快速関西空港和歌山行き がはち両で参ります。
간사이 쿠코라고, 공항. 예. 자, 타보겠습니다. 잊어버린 거 없이 다 챙겼고요. 충전기 챙겼고, 핸드폰 챙겼고.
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点字ブロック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
음, 완벽합니다. 자, 안 잊어버리게.
前よん両は関西空港行き、後ろよん両は和歌山行きです。
すぐ忘れるから.
いちばん乗り場に 電車が参ります。
되게 커요. 여기 오사카 역은 장난 아니야.
ご 注意ください。
예.
電車が参りま す。
스케일이 달라, 스케일이.
ご注意ください。
딱 이제 공항 갈 때 요거 타고 가는 건데 지금 왔네.
ご注意ください。
왔다. 자, 오사카 집으로 갑니다. 이 박 삼 일, 예. 고베에서 있다가 금, 토, 일, 예, 오늘 갑니다. 출발. 왔습니다. 아, 요리 가야 되나?
大阪、大阪です。いちばん乗り場 に到着の電車は関空紀州路快速関西空港和歌山行きです。
아우, 추워. 아이고, 座るとこないし。
この電車には
어, 앉을 데 있네. 다행이네. 앉겠습니다.
当電車は関空紀州路快速関西空港和歌山駅です。大阪を出ますと 環状線内福。
자, 나중에 봬요. 바이바이.